진우 씨, 저 왔어요.
다은 씨.
네? 왜 이렇게 놀라지? 뭐지? 그새 또 무너진 건가?
오늘은 더
설마.
예쁘신 것 같아요.
아, 뭐야.
오늘 4시에 보는 거 맞죠?
네, 조심해서 오세요.
넵, 이따 봐요, 다은 씨.
이따 봐요. 어떡해, 어떡해. 그래, 첫 데이트니까 힘 좀 줘볼까? 되게 빨리 마르는데? 오, 송다은, 너 오늘 좀 괜찮다? 그래, 이 정도는 돼야지. 아, 비가 또 오네. 도대체 언제 그쳐? 어? 올리브영이다. 아, 머리 멀쩡하네. 볼륨도 잘 살아있고. 내 얼굴 왜 이래? 30분? 그래, 좀 눈치 보여도 빨리 수정해야겠다. 오, 발색력 실화야? 이 정도면 비와도 끄떡 없겠는데? <laughs> 죄송해요.
아니에요, 고객님. 편하게 써보세요. 고객님, 이거 혹시 써보셨어요?
네? 이거 뭔데요?
기능성 미스트인데 비 오는 날 쓰시기 딱 좋으실 거예요.
아, 진짜? 감사합니다. 나 송다은, 멋있어, 예뻐, 완벽해, 눈부셔. 항상 짜릿해. 진우 씨, 저 왔어요.
다은 씨.
네? 왜 이렇게 놀라지? 뭐지? 그새 또 무너진 건가?
오늘은 더
설마.
예쁘신 것 같아요.
아, 뭐야. 원래 예뻐요.
어떻게 점점 더 예뻐지시네요.